반갑습니다. 디지코리아입니다. 오늘 이월 삼일이고요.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머신은요, 속도가 빠른 타투 머신이나 반영구 머신이 아니라 저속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보다 정교하고 보다 디테일하게 그려낼 수 있는 메이크업 머신이라고 자부합니다. 그리고 저희 머신을 한번 구매하시면은 나중에는 이거 구매 안 하셔도 돼요. 이 본체가 계속 업그레이드 되고 성능이 좋은 걸로 바뀌니까요. 기대하셔도 좋을 듯 싶습니다. 도트 머신 중에 가장 저렴할 겁니다. 이미 중국에서는 도트 머신 자체가 나오지 않고요. 한국에서만 제품이 나오는데 세팅 한번 해보겠습니다. 니들에 대해서 살짝 설명을 드릴게요. 바늘에 대해서 할 말은 많은데 이거 설명하면 얘기가 길어져요. 그러니까 짧게 설명을 드릴게요. 피부 깊이 집어넣겠다. 그럼 이거 쓰시면 되고요. 피부 얇게 넣겠다. 그럼 이거 쓰시면 됩니다. 이거는 공팔공삼 round line 쓰시면 되고요. 일공공삼 round line 쓰시면 됩니다. 반영구 바늘은 삼 피, 오 피, 뭐 칠 피 이렇게 나오는데 그냥 삼 피 쓰시면 가장 적정합니다. 세팅 방법은 지금 켰는데 안 나오죠? 네, 나오기 시작하죠. 여기가 제로점입니다. 여기서 영 점 오 밀리미터를 빼겠다. 그럼 다섯 칸 딱, 딱, 딱. 요 다섯 칸이 하면 영 점 오가 나온 거고요. 이걸 영 점 오 스트로크라고 합니다. 칠, 영 점 칠이다. 그럼 두 칸을 하면은 그 영 점 칠이 스트로크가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별거 아닙니다. 해서 두피 문신을 하겠다. 영 점 칠이면은 대고 그리시면 됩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되면 어디를 들어가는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이 밀리미터 정도를 빼는 겁니다. 예, 열세 칸 움직이면 이 밀리미터 정도 빼면은 여기서 살짝 되는 거겠죠. 이렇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파지법은 눈썹이나 입술을 할 때는 바짝 잡으시고요. 두피 같은 게 할 때는 약간 멀리 잡으시면 됩니다. 이게 처음에는 안 될 거예요. 처음에 안 되시는 분들은 그냥 이렇게 긋는다라고 생각하시면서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 이렇게 돼가면서 이렇게도 돼가고 이렇게도 되고, 두피 문신 하는데 무슨 정, 형식이나 형식이나 깊이에 대해서 가늠이 없어요. 누구는 영 점 팔 들어가야 된다, 일 밀리미터 들어가야 된다라고 말하는데 정확하게 들어가는 치수를 아무도 몰라요. 어떤 사람은 피부가 두꺼운 사람이 있을 것이고 어떤 사람은 피부가 얇은 사람이 있잖아요. 그때마다 정확히 일 밀리미터 들어가면 확 번질 수도 있고 안 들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건 하다 보면은 감이 딱 잡힙니다. 시술을 하잖아요. 무조건 감 잡습니다. 손끝으로 전달해 오는 게, 아, 깊다, 얇다, 안 들어간다. 옆에서 얘기를 안 해도 시술자가 딱 압니다. 캐치 금방 해요. 그러니까 굳이 이거를 막 돈 주고 배워야 되겠다 막 이런 생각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물론 디테일하게 배우실 것 같으면, 전반적으로 배우실 것 같으면은 뭐 학원을 다니시든가 하셔야 되겠죠. 그러니까 여하튼 간에 나는 찍어서 배우겠다 하시는 분은 찍는 학원을 가셔서 배우시는 거고, 나는 이런 걸로도 만족한다 그럴 때는 혼자 연습하셔도 될 듯 싶어요. 지금은 도트로 다 나왔지만 시간이 지난다는 얘기, 시간이 지나면, 즉 삼 주나 한 달이 지나면 이 도트가 형태가 남아있는 게 아니라 이게 면으로 번집니다. 사람의 피부가 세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세포가 분열을 하고 퍼지기 때문에 이 피, 이 도트가 그대로 남아있는 것이 아니라 번져요. 그래서 두피문신 하신 보면은 색깔이 변해 있잖아요. 그건 도트로 넣, 넣었는데 세포가 분열되고 번졌기 때문에 색상이 바뀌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절대로 도트로 남아있지 않아요. 시간이 지나면은 도트로 남아있는 건 이렇게 거리가 멀었을 때, 아, 도트로 남아있는다 했는데 이거는 고객이 원하지 않습니다. 고객은 보다 진하고 촘촘한, 촘촘하게 해서 내 피부를 가려줄 수 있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그냥 꼼꼼하게 여유 있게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제가 누누이 이게 말씀을 드렸지만 고객은 계속 진하고 어두운 걸 좋아해요. 대머리가 아닌 이상, 머리를 가지고 머리카락이 좀 있는 이상 이 기법도 이렇게 해서 시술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아, 진짜 이거 짧은, 짧은 시간 안에 이걸 다 알려드릴 수가, 어떻게 알려드릴까 진짜 고민이 많이 되거든요. 최대한 오 분 이상 안 넘기려고 노력은 하는데, 아, 이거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자, 이 영상 하나 찍으려고 지금 두 시간째 앉아 있는데 어떻게 임팩트 있게 전달을 해야 될지 솔직하게 모르겠습니다. 여하튼간에 많이 봐주시고요. 다음 영상은 엠보 샤프트로 하는 두피 문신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